자, 11월 27일 목요일입니다. 어제와 이어 오늘 또 참 아름다운 이야기가 연속될 줄 알고 편안한 마음으로 왔습니다. 어제 여기 하천 제방공사였었죠. 자, 우리들한테 오늘은 작업 안 하냐고 물어봤더니 아무 얘기도 안 하고 저렇게 날아다닙니다. 어제 여기 덤프들도 들어오고 포크레인 들어와서 이 하천 평탄화 작업을 했죠. 모래무지들이 막 쌓여있는 거를 실어 나르고 해서 도로에 막 모래 흙탕물이 막 떨어지고 해서 제가 어제 공사장 옆에 있는 바람에 지나가다가 광고판을 보면은 아, 저 차는 뭐고 이렇게 얘기할 것 같아서 제가 옆에서 조금 무료 봉사 청소를 했었는데, 정말 아무런 사심 없이 도와줬는데, 그렇다면은 아마 이틀 작업을 할 것이다. 그 반을 하고 이렇게 반을 하고 반은 남겨뒀으니까 이틀 작업을 할 것이다. 그러면은 오늘은 자연스럽게 사장님 오늘 뭐 일 잡혔습니까? 아니요. 혹시 우리 옆에 일 좀 할 수 있습니까? 라고 이렇게 얘기하면은 아유 뭐 가능합니다. <laughs> 그렇게 해서 작업을 할까 뭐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오리도 얘기 없고 오늘 작업이 끝난 모양입니다.